우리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사진이 도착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박상옥 대법관님!
박상옥 대법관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상옥 대법관님!
박상옥 대법관님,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박상옥 대법관님!
박상옥 대법관님,
그 다음은 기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 세우는 대법관이 되어 주십시오. 되어 주십시오. 이렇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시작. 되어 주십시오. 자, 그 다음 두 번째 해보겠습니다. 안철상 대법관님. 안철상 대법관님. 안철상 대법관님. 자, 그러면 끝에 말을 따라해 주세요. 대법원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십시오. 보여주십시오. 자, 그러면 구호를 한번 외치고 또 뒤에 해보겠습니다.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짧은 구호를 해보겠습니다. 재검표!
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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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
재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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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재검표를 실시하라! 짧은 구호를 해보겠습니다. 재검표! 재검표!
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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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
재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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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검표!
재검표! 재검표!
박상옥 대법관
예, 이상으로 오늘 재검표 실시 촉구 집회를 아, 오신답니다. 김 의원님이 오고 계신답니다. 곧 오신다고 하시니까 예, 말씀을 좀 듣고 해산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예, 그 사이에 조금 집회가.